바울은 디모데에게 말했습니다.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가운데서 강하라. 이 말씀은 단순한 위로가 아닙니다. 약하지만 은혜 안에서 강하게 서기로 결단하라는 부르심입니다. 신앙은 감정이 아니라 결단의 선택으로 세워집니다. 결단력은 핵심을 분별하고 필요한 행동을 주저하지 않고 실행하는 능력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향을 분명히 알고 그 길로 나아가는 영적 결단입니다. 바울은 디모데에게 세 가지 결단을 촉구했습니다. 첫째, 은혜 안에서 강해지기로 결단하라. 둘째, 배운 믿음을 다른 이들에게 전하기로 결단하라. 셋째, 고난을 피하지 말고 함께 감당하기로 결단하라. 이 결단들은 모두 하나님의 부르심에 반응하는 행동이었습니다. 결단이 없으면 신앙은 머물러 있고 결단이 있을 때 믿음은 성장합니다. 우리의 삶에도 이런 순간이 있습니다. 포기할지, 견딜지, 순종할지 선택해야 할 때 결단력은 그 순간 은혜 안에서 올바른 선택을 하도록 돕는 성품입니다. 주님은 망설이는 자보다 은혜로 결단하는 사람을 통해 일하십니다. 그 결단이 당신을 강하게 할 것입니다.